죽도 해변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여기 멋있죠? 그렇죠. 어우, 따뜻한 바람이 부네요. 음, 저희가 죽도입니다. 죽도. 죽도, 죽도암. 음. 저희 차는 여기 있습니다. 자리 좋죠? 아, 이렇게 데크 산책길 쫙 있어서 좋아요. 쭉 해서 인구항까지 여기 아주 좋습니다. 저기는 캠핑장입니다. 데크, 데크로 된 캠핑장. 아, 바위가 있네요. 정자도 있어요. 여기 정자에서 여기 괜찮죠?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철봉도 하고 여기서 벤치도 있고요. 끝내줍니다. 바다도 쫙 보이고요. 바로 여기 차에서 보이는 바다. 여기 이렇게. 이거 창문 열어. 안 더워?
아니, 여기 이쪽에 누워 있으라고.
아, 아, 풍경이 이렇습니다. 동산포 해수욕장? 여기가 동산포 해수욕장이네요. 죽도. 저쪽이 죽도 해변이고 여기가 동산포. 동산포 해수욕장이군요. 아. 여기 화장실도 있고 개수대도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화장실은 조금 지저분해요. 개수대는 물이 아주 차갑고 잘 나옵니다. 아주. 개수대 바로 저쪽에 있어요. 주차장 가운데.
예, 조금만 걸어가면 카페 거리도 있고요. 아주 서핑들, 바베큐 파티도 하고 아주 좋습니다. 먹을 것도 많고 여기 회 파는 데도 있고. 아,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된 것 같은데요. 아, 멋집니다. 멋지죠? 하늘 봐요. 아, 멋있다, 하늘. 이상 동해바다에서 알렉스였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대체 공휴일이죠? 즐거운 휴일 되세요. 바이바이.